우리가 옛날에 홍콩에 그러니까 그 몇 년도지?
구십칠 년.
구십칠 년인가?
음.
홍콩에 여행을 갔어.
네.
그렇지.
셋이서.
세 분이서.
어. 셋이서만 딱 간 거야.
셋이서 미혼일 때지.
야, 정말 재밌게 놀자.
아.
음.
해서 이제 몽콕 시장이라는 데 딱 갔어요.
네.
음.
이게 이제 재래시장인데 누가 봐도 우리 셋은 서로가 알아. 크리스찬이야.
네.
근데 도착해서 어 싸다고 하니까 불상을 샀어.
음. 음.
어떤 놈이.
어.
<laughs> 불상도 이만한 걸
어.
얘기를.
사가지고 어 들고 다니는 놈이 있었어 하나가.
어마어마 큰 거. 음.
그 놈이 과연 누굴까?
음.
어. 정답. 어. 석진이 한 명씩. 어, 넌 나.
네, 석진이요.
음. 어, 무섭지.
어, 너는.
저는 용만 형님.
아, 그렇지.
어, 야.
자기 얘기를.
자,
너는.
약간 이단 같으니까.
저는 여러분 석진이야.
<laughs>
나야.
맞아요. 싸다니까 산 거야.
음.
얼마나 커? 살이 많이.
크기가 이만했어.
그 이게 이만한
돌이야.
돌, 돌이야 돌.
돌?
세 개야, 세 개.
내가 이렇게 바보 같다는 게 그거야. 이제 막 내렸거든.
네.
그럼 이제 이제 쇼핑도 하고 봐야 되잖아.
그죠.
그걸 한 거야.
아, 그럼 계속 들고
야, 알지?
오자마자.
다녀야 되니까.
그 장 많이 보면 줄 가는 거.
그렇지.
예, 예, 예.
여기 여기 줄이 가 있는 거.
너무 무거워.
근데 그 살 때도 서로 계산 막 갖고 이거 하자 실갱이 하잖아.
예, 예.
싸게 해달라고 그러면 여기서 주인이 이제 와서 애걸복걸하고 해서 겨우 산 거야.
어.
음.
어.
근데 내가 가서 바꾸라고. 야, 요만한 걸로 사. 너 이거 오늘 여기서 두 시간 돌아다닐 건데 이거 무거워서
그래.
그러지, 무거워서.
어떻게 해? 했더니 바꾸는데 반대로 이쪽에서 안 하겠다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<laughs>
아니야. 진짜. 그래서 못 깎았어. 이만한 거랑 요만한 거랑 똑같은 가격.
똑같은 가격.